전화 받겠습니다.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김현구 멘토입니다.
네.
반갑습니다.
<laughs> 네, 반갑습니다.
자, 어느 종목이세요?
네.
네.
네. 저 이수페타시스 칠천육백 원에 십 퍼센트예요.
네. 아, 어, 네.
비싸게 산 것 같아요.
네, 여기, 여기를 한번, 이거 잘 대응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, 어, 이게, 올, 이게 여기서부터는 기존적인 펀드메탈로 움직이는 거는 이, 이 고점이에요.
네. 네.
고점을 만드는 건 어, 펀드메탈이라고 그래요. 그 피씨비 쪽은 어, 그 어, 잘 안 가거든요.
네네.
근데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 레벨단에 올라왔어요.
네.
팔천 원까지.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제 기술적 분석을 해야 돼요.
네.
그러니까 올라간 거는 펀드멘탈과 기대감으로 올라가요.
네.
그다음에 실적 베이스도 그렇고, 그다음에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주가가 반영을 하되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뭐냐면 그거는 이 매물이라 그래요.
네. 네.
이게 주가가 떨어지는 이유는 고점에 왔을 때 그 매물이 얼마나 많이 나오냐라는 거거든요. 그럼 요거를 넘어가야 되거든요.
네.
확 넘어가야 돼요.
네.
그러면 팔천 원을 넘어가야 되는데 저번에 정, 최고점이 팔천칠백 원에서 이게 맞고 무너졌잖아요, 여기.
네네.
그렇죠. 여기 팔천 원 라인에 무너졌죠. 이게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라인과 어, 요 라인과 요 라인이라고 보면 돼요.
네, 네. 네.
여기 제가 동그라미 쳐놓을게요.
네.
여기 동그라미 여기 요 라인이잖아요.
네네.
여기를 넘어가는 거를 우리가 판단해야 돼요.
네.
이건 기술적 분석이라 그래요. 근데 잘 한번 보시면 여기서 보면 어때요?
네. 네.
이렇게 꼬리, 윗꼬리가 쭉 들었죠.
네.
그다음에 음봉, 그죠? 여기 음봉 쫙 밀렸잖아요.
네.
팔천 원에서. 그러면 여기에 뭐가 많다라고 하면 매물이 많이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옛날에 막 갖고 있던 사람들의 물량들이 야 이제 내 본적 났어.
네. 네.
어, 파는 물량이 있어요, 없어요? 있겠죠.
네.
있죠. 요, 요 라인이 붙어 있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쉽게 매매할 가격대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여기를 돌파하면 아예 따라가는 게 낫거든요.
아,
이게 신고가 매매라 그래요.
네.
그러니까 이 자리는 되게 애매한 자리예요. 그러니까 올라갈 수도 있고 밑으로 빠질 수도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는 딱 튀면 나오는 게 훨씬 더 나아요.
네.
손해보고 안 나오는 게 나아요.
아, 그냥 나와요?
네, 나와요. 예. 그래서 나중에 나 이거 이게 관심 있게 본다고 돌파했을 때, 그러니까 신고가로 붙어버려야 돼.
아, 네.
팔천오백 원 넘어갔을 때 매매하는 게 더 나아요. 이 종목은. 이 자리는 박스권이기 때문에 여기 매매를 잘못하면 밑으로 빠졌다가 한참 걸릴 수 있어요.
아, 아, 네.
그렇기 때문에 내 가격 오면 어, 매도치고 나오는 게 나아요.
아, 네. 네.
종목 바꾸는 게 나아요. 이 종목보다 어, 다른 종목도 올라갈 수 있는 게 많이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눈을 돌리는 게 훨씬 더 좋아요.
네네.
어, 제, 제가 제 설명 이해하셨어요?
아, 네. 네. 네네, 알겠습니다.
나쁜 건 아닌데 위치가 안 좋다는 얘기예요. 예, 그래서 반드시 매도 의견 드릴게요.
네네네. 아, 그럼, 어, 이거 장기적으로 가면요?
예. 음, 장기적으로 보면 이 가격이 이만큼 올라왔으니까 우리가 쉽게 생각할 때 사천오백 원에서 팔천 원 두 배 올라갔어요. 그럼 굳이 이 종목을 사랑할 필요 있어 없어요?
아, 네. 아, 아, 네.
다른 것도 밑에서 <laughs> 올라갈 수 있는 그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?
<laughs> 네.
여기서 시간을 끌어서 손해볼 확률이 많아요.
음.
그러니까 그게 위치라 그래, 위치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예. 그래서 저는 그렇게 봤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네.
왜 그러면 시장이 종목이 막 튀거든요, 지금.
아, 네.
그러니까 굳이 여기서 시간 뺏길 필요 없어요.
네네. 아, 네.
어, 그렇게 한번 선택을 한번 해보세요.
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, 잘 참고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